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쏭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좀 말하는 영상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릴 거는 어, 제가 좀 페이보릿 영상을 원래는 한 달에 한 개씩 찍으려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사월에 한 개를 찍고 그 뒤로 깜깜무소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한 달에 한 개였지만 지금 한 육 개월이 이미 지나버려가지고, 근데 제가 좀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제가 원래 좀 쓰는 것만 써요. 그러니까 제가 이 년 동안 뭐 뷰티에 대한 관심도 많고 또 뷰티 블로거도 좀 운영하면서 화장품이 좀 굉장히 많아졌는데 아무리 신제품이 좋다고 해도 약간 그거는 킵해놓는다고 해야 되나? 음, 이건 다음 달에 써야지 하고서 원래 제가 쓰던 걸 막 쓰고 떨어지면 또 그거 사고 약간 바로 쉽게 바꾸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페이보릿 영상을 한 달에 한 번씩 찍기에는 너무 겹치는 게 많을 것 같아서 그건 좀 무리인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찍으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딱 오늘이 딱 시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딱 육 개월이 지났다 생각을 해서 좀 오랜만에 페이보릿 영상을 데리고 왔어요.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음, 스킨케어랑 그리고 스킨케어는 게 별로 없어요. 원래 스킨케어를 진짜 안 바꿔요. 베이스랑. 그래서 스킨케어 한 개랑 베이스, 뭐 볼터치, 립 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럼 우선 스킨케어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신제품을 품-, 품평하고 나서는 좀 그걸 제 화장대에 잘 안 올려놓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원래 화장대가 좀 가득 찼기도 했고 또 원래 쓰던 거 다 쓰고 올려놓자라는 심정이어서, 아, 생각이어서, <laughs> 심정이래. 생각이어서 잘 안 올려놓는데 이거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때 리뷰하고 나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세럼의 가벼움은 좀 무겁게 하고 오일의 무거움을 좀 가볍게 한 그냥 딱 중간 단계 오일 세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텍스처를 보니까 이렇게 펌핑을 하면 그 위에 이렇게 동그란 그런 텍스처가 있어요. 이제 그게 세럼이고 그 밑에 이제 피부에 닿는 면은 이제 오일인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섞이면서 피부를 좀 광택나게 해주는 제품인데 오일이랑 세럼이랑 같이 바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겁지 않아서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꾸준히 사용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랑 헤라 오일 세럼 두 개를 사용해봤는데 사실 사용감은 좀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가격 면에서 좀 차이가 나니까 헤라보다는 이니스프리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요거는 베이스예요. 저는 원래 여름에는 이거를 되게 자주 사용했어요. 요거 맥.
이게 굉장히 물광 피부 표현하기 굉장히 좋고 또 바르면 광택감이 바로 올라와서 약간 이거 바르고 간 날은 너 되게 피부 좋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걸 좋아서 자주 사용했는데 이제 어느 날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렇게 그 피부가 좀 약간 이게 좀 끈적이거든요. 그래서 끈적이다 보니까 막 머릿결도 달라붙고 또 갑자기 찬바람이 부니까 이 촉촉함은 없어지면서 좀 뭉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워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좀 이걸 안 쓰고 이거를 쓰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다른 점은 이게 좀 더 촉촉하게 보이긴 해요. 그 대신 좀 이게 피부의 밀착력이 훨씬 좋다고 해야 되나? 텍스처도 훨씬 쫀쫀해요. 그래서 이제 피부에 이렇게 쫀쫀하게 탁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물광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건 약간 젤 파운데이션? 젤 제형 같아요. 그리고 색상이 약간 밝아요. 그래서 밝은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얼굴 중심으로 소량 바르고 전체적으로 이제 겉에는 좀 자연스럽게 어두워지도록 그렇게 해서 바르면 또 괜찮더라고요. 요즘에 이것도 자주 사용해요. 이게 이번에 겔랑 리뉴얼된 파운데이션인데 원래 겔랑 파데가 좀 굉장히 매트했어요. 그래서 이제 펌핑을 하다 보면 파, 다른 파운데이션은 그냥 쭉 짜면 쭉 나오는데 겔랑 거는 좀 이렇게 찌 이렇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약간 고체 타입 같은? 그랬거든요. 이렇게 바를 때도 다른 건 되게 촉촉하게 발렸는데 겔랑은 좀 약간 페인트 칠하듯이 그런 식으로 발렸는데 이번에 리뉴얼 되고 나서 좀 더 촉촉해졌더라고요. 근데 이제 촉촉하면서 커버력을 잃지 않는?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이걸 바르고 나왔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쫀쫀한 건 입생로랑이 더 쫀쫀한데 제 피부톤에 맞는 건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좀 저의 가을 메이크업, 베이스 메이크업은 아마 요 두 제품 가지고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진짜 커버력 좋더라고요. 사실 섀도우 추천을 좀 많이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좀 싱글 섀도우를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또 이것저것 좀 사용해요. 그래서 한 가지만 이렇게 딱 추천을 해드리기가 좀 애매했는데 요즘에 좀 자주 사용하는 팔레트가 있어서 좀 데리고 왔어요. 요거 라네즈 퓨어 래디언트 섀도우라는 거예요. 팔 호. 근데 이렇게 보면 딱 약간 가을과 좀 어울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게 보시면 약간 밝은 하이라이터, 메인 컬러, 그리고 펄, 그리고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언더에 바르기 좋은 그런 컬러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메인 컬러가 굉장히 예뻐요. 이게 진짜 완전 바르는 순간 좀 여성스러워 보인다고 할까? 그리고 이 펄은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 어 뭐야 약간 쌍팔년도 때 <laughs> 그런 펄 색깔 같은데? 약간 이런 펄은 좀 찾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펄이 좀 촌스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진짜 반짝반짝거리고 또 제가 좀 촌스럽다고 생각을 한 게 이 펄 베이스가 약간 퍼플기가 돌아요. 그래서 어, 좀 별로다라고 생각했는데 발라보니까 베이스 컬러는 잘 안 나오고 그 위에 있는 펄만 표현이 되는? 그래서 진짜 글리터 바른 것처럼 표현이 돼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원래 어반디케이랑 카고 팔레트를 좀 자주 사용했었는데 어반디케이는 어느 순간부터 좀 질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반디케이 사신 분들이 그 바닥을 보신 분들이 거의 없다고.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좀 처음에는 되게 자주 사용하는데 막 가다 보면 좀 그렇게 어반디케이를 꼭 사용해야 될 이유가 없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가루 날림도 있더라고요, 좀. 근데 좀 없으면 섭섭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반디케이는.